자덕이 추천하는 자전거 블랙박스 안전한 라이딩 필수. 유프로 프리미엄이 액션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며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 스마트폰으로 쉽게 파일 전송이 가능합니다. 특히 방수 케이스가 증정되어 물놀이 촬영에도 걱정이 없죠. 구성품은 기본 액세서리 십삼 종으로 다양한 촬영 환경에 맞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아주 편리합니다. 손떨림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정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한글 패치로 조작도 간편하답니다. 화질은 가성비를 고려할 때 꽤 준수한 편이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행이나 브이로그 촬영에 적합한 이 액션캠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멋진 순간들을 담아보세요. 열아홉 시간 녹화 가능한 자전거 블랙박스 바로 큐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자전거와 오토바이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무엇보다 열아홉 시간의 긴 녹화 시간을 자랑하는데요. 이 덕분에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설치도 간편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라이트와 블랙박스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 좋습니다. 물론 사용자의 후기에서는 고정 방식에 대한 아쉬움이 언급되기도 했지만 전체적으로 성능과 화질이 뛰어난 점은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전거를 즐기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전거 블랙박스 헬멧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최대 열 시간 삼십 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액션 카메라로 헬멧에 장착하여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먼저 색상은 블랙 계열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면 케이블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네요. 다만 실제 사용 시간은 겨울철에는 약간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으로 보장되어 있어 고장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용자들은 헬멧 부착 마운트가 누락되었다고 언급하니 구매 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는 만족스럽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고려해보세요.